안녕하세요. 박주완입니다. 오늘 할 거는 쿠키런 파쿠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로 직접 하는 거니 저도 좀 참 떨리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송 환영, 쿠키런 무단 배포 금지, 제작자는 저도 영어를 못 읽어서 공이입니다. 크리에이티브 금지, 블록 부수기 금지, 그래도 부수라는 건 부셔도 됩니다. 힘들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포기하는 곳에 있어 사다리로 바로 깰 수 있어요. 소요 시간 8시에 이어 열심히 플레이 해주세요. 건투를 빕니다. 이게 뭐죠? 가죠. 자, 표지판 읽고 오시오. 전 읽었고요. 점토세상 여기에 그게 있네요. 근데 저는 이런 것쯤은 깰 수가 있어서 제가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근데 됐습니다. 허이, 여기 빠지면 안 되겠다. 이 정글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포기하신 분은 여기 덩굴로, 아, 여기구나. 근데 저는 포기 안 할 거예요. 열심히 깰 거니까. 허이, 허이, 아, 허이, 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안 돼, 나쁜 짓은, 아니, 이건 제작자가 만약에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면 안 돼, 이런 짓은. 아, 아이고, 왜 안 가죠? 아, 시프트 눌렀구나. 3단계 광산 포기하는 분은 올라가세요. 난 안 올라갈 거야. 딴딴딴딴. 허이! 자, 열로 가는 건 아닐 거예요. 허이, 허이, 허이. 아, 이런 거 쉽죠. 어? 오. 교실. 안녕, 얘들아. 오늘 수업하러 왔니? 나도 수업할래. 선생님이 없어? 자, 내가 선생님 할게. 여러분 안녕. 난 박전이에요. 오늘 할 수업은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뭘까요? 2예요. 자, 맞췄어요. 2예요. 자, 그럼 선생님은 이만.
허이, 저이, 자, 허이, 젓가락, 허이, 헛, 아! 아, 저는 점프맵을 못하지만, 제가 젓가락은 진짜 못하거든요. 허잇, 허잇, 아, 씨, 짜증나. 그래도 전 열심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오, 헛, 아! 이건 문제상으로 젓가락을 깰 때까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여기 너무 깨기 진짜 힘들어요. 허잇, 허잇, 자, 허잇, 자, 허잇, 자. 뭐야. 잠만요. 이것 좀 읽을게요. 도서관. 포기하실 분 올라가세요. 전 이걸 다 깰 거예요. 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다. 허이, 허이, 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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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건 왜 이렇게 많? 주의사항. 포기하시면 열심히 찾아주세요. 눈 부시지 않게 제발 부탁드립니다. 겨울. 이번엔 지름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잠만. 레드 카펫은 따라가세요. 경고, 포기하는 분이 오시오. 아, 이거 포기하는 거야? 전 포기 안 할 거예요. 다 풀어야지. 경고, 포기하신 분, 하는 분들은 오시오. 아, 그래? 그럼 나 안 갈래. 난 포기 안 할 거야. 포기를 뭐하러 해? 이거 열심히 깨야지. 허이, 아이고. 아, 허이, 허이, 더, 오, 허이, 됐어. 이거, 번개 코너, 아이. 잠깐만, 여기 뭐지?
잠만. 그냥 이거잖아. 이거 진짜 포기하고 싶은데? 이거 너무 어려워. 여기 번개 코너라서 너무 어려운데? 아, 그래도 난 깰 거야. 하이, 허이, 허이, 아, 아, 진짜. 아. 아이고, 이거 너무 어려워. 여기로 가면 되지 않을까? 안 되네. 나의 시작은 이거밖에 없나? 아이씨. 이건 지금 너무 늦어서 좀 다시 이거 깰 때까지 기다. 허이, 에이씨, 나 죽을 뻔했어. 이거 뭐야. 아, 여기 맞았구나, 아까. 아이고, 나 아까 진짜 계속 기다렸어요. 세이브 필수. 바다. 전 아직 아침이라서 세이브를 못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까 밥 먹어서. 아이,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건 관계상으로 이거 진짜 크리에이티브 써야 됩니다. 아니, 거기 우에가 밤으로 그럼 만들어주시지. 제작자님이 안 해주셔서, 제작자님, 이거 진짜 이건 안 돼서 그러니까, 그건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 이쪽부터 시작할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아니지. 제가 화요일마다 방송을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요일이라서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시간, 아니, 맨날 화요일마다는 꼭 찍겠습니다. 세이브가 안 돼서, 세이브가 안 돼. 우와, 이게 뭐야. 어이. 지옥, 세이브 필수. 들어가지 마세요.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니, 근데 들어가고 싶어진다? 혹시 왼쪽으로 휴.
이건 진짜 안 되면 포기할게요. 불 붙었어. 아파. 아파. 아, 아파. 불이 멈춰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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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이고. 여기서. 이거 세이브 다시, 아니, 그냥 제가 그냥 뺀 계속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진짜 못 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이것은 진짜 못 깰 것 같습니다. 패스. 자, 패스 괜찮죠? 이거 진짜 못 깨서 그런 거예요. 자, 의심하지 말아주시고, 진짜 못 깨는 건 못 깨는 거고요. 이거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답답할 수 있으니까 제가 하는 거예요. 활쏘기, 점프맵 장소, 자살하는 곳, 머그컵, 시작. 활쏘기, 왜 이건 내죠? 가죠? 아이, 저 이제 빨리 가겠습니다. 저 15분 안에 안 끝내면, 왜냐면요, 제가 15분 안 끝내면 이걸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1편에 다시 해야 돼요. 아, 이거 못 깨겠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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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아! 이건 진짜, 아. 뚫어봐. 싱글, 결투시기간, 멀티. 뭐야, 이거? 전 싱글이라서 안 돼요. 죄송합니다. 싱글은 먼저 바로 점프합니다. 멀티 결투 점프맵입니다. 아, 점프맵이야. 또. 미안하지만 싱글을 위해서 세이브 존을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옛날에는 내려가는 이런 식으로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거지만 사실 무서운 뒤에
아! 아! 이거 안 할래요.
그래서 외로운 것도 무서운 줄 알고
이거 안 할래요. 저 이거 못 깨겠어요. 저 이거 깨느라 계속했습니다. 와, 진짜 힘듭니다. 엔딩은 2개입니다. 아, 진짜 힘드네. 천국에 가는 길. 아, 씨. 아, 힘들어. 천국이다. 천국. 진짜 마지막 구름 점프맵. 둘, 둘. 히드 엔딩. 엔딩 끝. 절로? 어이. 에이. 그러면, 아, 왜 나가지?
공부를 많이 하시니까 대박하시고.
박주환이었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전 이만.